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오기 중국인으로오해받기. 大家好, 안녕하세요. 중오기 중국인으로오해받기 중오기의 저는 문광일입니다. 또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진짜 중국인들만 사용하는 표현들 드라마 영상을 통해서 가르쳐 드릴 거고요. 저희 중오기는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중국인으로 오해받기. 그래서 중오기예요. 이름이 좀 기억에 나시라고 세 글자로 줄였는데 어, 기억이 잘 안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laughs> 어쨌든 그냥 중국인처럼 중국어 하고 싶은 분들 모여서 제 영상 봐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지금 막 올리고 있어요. 어떤 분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니 힘들지 않으세요? 나름대로 시간 할애가 좀 되는 거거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일매일 뭔가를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문광일의 중국어 학원으로 바꿨잖아요. 모든 레벨의 학습자들이 들어와서 도움을 받길 원하는 그런 심정 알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중국어를 십오 년 했어요. 십오 년. 그래서 학생들 가르친 건 십일 년 가르쳤거든요. 근데 학생들 가르치면서 항상 제 머릿속에 생각했던 게 그런 거였거든요. 중국인처럼 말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건가? 중국인처럼 발음하는 법, 그 중국인처럼 감탄하는 법, 뭐 이런 거, 중국인처럼 화내는 법, 하물며 중국인처럼 욕하는 법, 이런 거 막 연구했어요. 나중에는 그런 거 하나하나 풀어드릴 거고, 어쨌든 중옥이라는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중오기가 지금 팔 탄, 팔 탄인 것 같은데? 이랬는데 막 칠 탄이고 그러면 어떡하지? 팔 탄, 구 탄? 네, 아무튼 팔 탄이라고 <laughs> 생각하고 중오기 영상, 영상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어디에 앉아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는 거야. 그때 하는 이야기죠. 야, 여기 앉아. 뭘 그렇게 멍하니 있어, 임마. 요럴 때 쓸 수 있고요. 아니면 평상시에 야, 물 한 잔 떠오라니까 뭐 하고 있어? 뭘 이렇게 멍하고 있어, 임마. 요런 느낌으로 던지는 표현인데 뭐 이렇게 하나요? 어, 坐这边, 어, 여기 앉아라. 음, 你为什么不动? 왜 안 움직여? 뭐 요렇게 <laughs> 말하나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잠시 후에 보가, 보게 되는 영상 쉐도잉에서는 요렇게 말합니다. 坐这边, 이쪽에 앉아라. 愣着干嘛呀?愣着干嘛呀? 여기서 愣이라는 단어는 멍하다, 멍 때린다 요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发라는 단어를 붙여서 发愣,发愣. 그러면 이것도 멍을 때린다 이런 뜻입니다. 뭘 멍 때리고 있어? 그러면 发什么愣啊 요렇게도 많이 사용합니다. 어쨌든 야, 뭘 그렇게 멍하고 있어? 愣着干嘛呀?愣着干嘛呀? 요런 표현이 나옵니다. 중국인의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뿅.
坐这边，愣着干嘛呀？坐这边，愣着干吗呀？坐这边，愣着干吗呀？
두 번째는 요런 걸 알아야 돼요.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말을 빙빙 돌리지 않고요. 다이렉트로 쏘아버리는 거예요. 돈 있어? 돈 내놔. 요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 그 주인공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근데 단도직입적으로 대놓고 돈을 달라고 하는 건 좀 이상하잖아? 딱 요 문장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어, 我 어, 단도직입적이니까 直接 직접적으로 我直接跟他说给我钱 어, 这样说的话有点奇怪 요렇게. 하지만 이 문장도 틀리지는 않아요. 발음 멋지게 하면 중국인스럽게 말할 수 있어요. 어, 我直接跟他说要钱 어, 有点奇怪吧 괜찮아요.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올라간 업그레이드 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중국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可是开门见山的就要钱。可是开门见山的就要钱。开门见山 요게 중요합니다. 开门 문을 열고 见山 산을 바라본다. 한마디로 중간에 거치는 거 없이 开门见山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한다. 그래서 可是开门见山就要钱有点奇怪吧 요렇게 주인공이 이야기합니다. 목소리 한번 들으러 갈까요? 하나, 둘, 셋, 뿅.
可是开门见山就要钱，有点怪吧？可是开门见山就要钱，有点怪吧？可是开门见山就要钱，有点怪吧？
세 번째 문장입니다. 세 번째 문장은 이런 표현이에요. 너는 사람이 정말 착하다, 좋다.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으니까 그냥 문장 볼게요. 我觉得你人特别好。我觉得你人特别好。 내 생각에 너는 人特别好. 사람이 정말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착하고 又善良. 여기까지는 됐습니다. 又善良. 게다가 남을 도와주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요 사자성어 하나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而且不求回报. 뭐라고 한다고요? 不求回报.不求回报. 이건 回报라는 건 돌아오는 어떤 보답을 이야기합니다. 回报.不求는 구하지 않는다. 而且不求回报。我觉得你这人特别好，又善良，而且不求回报. 여기까지는 됐고요. 오늘 배울 중요한 문장은 여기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착한 사람은 반드시 복을 받을 거야. 그러니까 너는 복을 받을 거야. 이거 뭐라고 할까요? 음, 好人可以得到 복이니까 福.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때 뭐라고 하냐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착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 그러면 好人有好报.
같이 好人有好报 이런 식으로 사용합니다. 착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 그래서 주인공이 이렇게 말합니다. 好人呢一定会有好报.好人呢一定会有好报 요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중국인이 하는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뿅.
我觉得你人特别好，又善良，而且还不求回报。
嗯，好人呢一定会有好报的。
啊，我觉得你人特别好，又善良，而且还不求回报。
嗯，好人呢一定会有好报的。
我觉得你人特别好，又善良，而且还不求回报。
嗯，好人呢一定会有好报的。
자, 네 번째입니다. 오늘 가르쳐드릴 내용 중에 아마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문장이 좀 길긴 한데요. 이런 겁니다. 요 며칠 동안 분명히 당신이 먼저 사라졌잖아요. 여기까지는 같이 한번 갈게요. 这几天明明是你自己消失啊。这几天明明是你自己消失啊。 여기까지 해석됐죠. 消失 하면 사라지다 라는 뜻입니다. 明明이라는 단어는 분명히라는 단어예요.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明明을 앞에다가 썼다는 건 뒤쪽 문장에 반대의 느낌이 표현이 나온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분명히 내가 너한테 말을 했는데 너는 왜 못 들었다고 하냐. 요럴 때 我明明告诉过你，你为什么说没听？我明明告诉过你，你为什么说没听？ 앞에 明明을 집어넣어야 분명히 뭐뭐 했는데 뭐뭐 하냐. 그래서 앞쪽에 明明이 들어가면 분명히 뭐뭐 했는데 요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요 며칠 분명히 당신이 먼저 사라진 건데 这几天明明是你自己消失啊. 뒤쪽에 뭐라고 하냐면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띵띵 중요한 표현이 나왔습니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 중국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뜻밖에도 나쁜 사람이 먼저 고자질을 하는군요. 요렇게 기억하는 게 좋습니다. 뜻밖에 竟然恶人先告状啊 요렇게. 그래서 恶人先告状，恶人先告状. 그러면 나쁜 사람, 악인이 먼저 告状.告状은 뭐냐면 고자질하다라는 회화체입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恶人先告状，恶人先告状. 요걸 방귀 낀 놈이 성낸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보너스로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라는 표현은 倒打一耙,倒打一耙 좀 어렵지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방귀 낀 놈이 성낸다 그러면 恶人先告状,恶人先告状. 그 다음 倒打一耙,倒打一耙 이 두 가지가 방귀 낀 놈이 성낸다라는 표현입니다. 영상으로 확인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这几天明明是你自己消失啊，竟然恶人先告状。这几天明明是你自己消失啊，竟然恶人先告状。这几天明明是你自己消失啊，竟然恶人先告状。
아, 저도 나름대로 편집을 하면서 생각이 좀 많아요. 어떻게 하면 진짜 뭐 중국어를 전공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중국에서 사업을 하거나 직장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아 진짜 요런 표현 중국어로 탁 아주 깔끔하게 입에 아우 뭐라고 표현이 안 되네. 저도 영상을 계속 찾아보는 거예요. 어떤 표현을 가르쳐 드리는 게 좋을까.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더 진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또 북경에 돌아가면 여러 가지 콘텐츠로 또 업그레이드된 저희 중국어학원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 매일매일 건강하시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저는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힘내셔서 조만간 이 모든 사태가 마무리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중국인으로 오해받기 중오기의 문광일이었습니다. 谢谢大家.